그래서 동그란 이거
Because it never ends. Seven day weekend, yeah.
안녕하세요. 꿀간호사입니다. 여러분 혹시 죽은 혈관 혹은 딱딱한 혈관, 굳은 혈관이라고 들어보신 적 계신가요? 아마도 처음 들어보는 분도 계시겠지만 이런 혈관 때문에 정말 정말 고민이 많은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시기도 했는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굳은 혈관에 어떻게 해야 아이브이 성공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 설명을 드릴게요. 가장 먼저 왜 이렇게 혈관벽이 딱딱해져 버리는 건지, 왜 이렇게 죽은 혈관이라고 표현을 하는 상황이 생기는 건지에 대한 이유랑요. 이런 혈관은 어떻게 구별을 할 수가 있는지 거기에 대한 팁을 알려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 이런 혈관은 어떻게 진입을 해야지 성공률을 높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마지막으로 겨울 피부 꿀 아이템도 추천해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끝까지 쭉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시작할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혈관이 통통하게 움직임도 탄력성이 있죠. 요런 혈관은 아주 건강한 혈관이에요. 그런데 왜 혈관이 딱딱해지고 굳고 죽은 혈관이 되어버리는지의 이유를 설명을 해드리자면요. 다소 원시적인 <laughs> 방법일 수는 있는데 여러분에게 이해를 돕고자 제가 그림으로 설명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길게 혈관이 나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우리가 혈관 주사를 찌를 때 요렇게, 만약에 여기가 이제 혈관이에요. 그럼 요렇게 찌르죠? 찌를 때는 요렇게 찌르는 건데 혈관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볼까 봐요. 그럼 혈관은 단면을 봤을 땐 요렇게 동그란 혈관, 네, 혈관이 동그랗게 원형으로 나와 있죠? 그래서 이렇게 동그란 혈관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이 동그란 혈관의 입장에서는 주사를 맞는다 하면 요렇게 찔리는 거겠죠? 네, 이렇게 찔렸어요. 그러면 여기에 구멍이 나요. 그러면서 이제 혈관 펑처가 이렇게 돼서 진입이 되는 건데, 그러면 자연스럽게 혈관은 네, 상처가 났기 때문에 아물어야 돼요. 이렇게 아무는 과정에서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살에 상처가 났을 때도 상처가 아물면서 살성이 예전과 똑같아지나요? 그렇진 않죠. 조금 딱딱해지기도 하고 굳은 살이 배기기도 해요. 혈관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혈관이 주사로 인해서 계속 상처를 받다 보면 여기에 조직이 쌓이기 시작하면서 혈관 벽이 딱딱해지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혈관이 이렇게 통통하게 나 있는데 죽은 혈관이라고 하는 경우는 보세요. 혈관에 이렇게 혈관 벽이 있죠. 근데 이 혈관 벽에 조직들이 막 쌓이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헉, 혈관이 원래 이만큼의 길이 나 있었는데 겉에서 봤을 때는 혈관 벽은 요렇게 요만큼의 사이즈였는데 막상 안쪽을 살펴보면 헉, 혈관의 막 조직이 두꺼워지면서 막상 내막은 요만큼의 직경밖에 나 있지 않는 혈관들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겉에서 봤을 때는 요 통통한 파란 혈관이 보이지만 정작 혈관 속을 들여다보면 겉에 조직이 이렇게 다 쌓여 있어서 막상 내경은 이렇게 좁은 경우의 혈관들이 어? 겉으로 봤을 때는 성공할 수 있다 싶었는데 찔렀을 때 실패하는 경우들이 바로 이렇게 조직이 두꺼워져서 이렇게 내경이 좁아진 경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혈관 질환을 가진 분들도 있고요. 연세에 따라서 이제 혈관 벽이 조금 지저분해지면서 좁아지는 경우도 있고, 왜 이런 경우가 되냐면 고장성 약물이나 조금 자극적인 약물의 주사를 자주 맞은 경우에는 이렇게 혈관이 경화되는 경우도 있어요. 네, 그러면 우리가 이런 혈관은 어떻게 구분을 해야 되는지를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제 이분은 이제 익숙한 모델이죠, 여러분? <laughs> 네, 저희 신랑인데요. 원체 혈관이 좋아요. 그런데 지금은 토니켓을 묶기 전이에요. 근데 이 토니켓을 묶기 전의 혈관 상태와 토니켓을 이제 묶었거든요. 묶었을 때 혈관 상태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혈액이 지금 차오르는 거 확연히 차이가 느껴지세요? 네, 지금은 토니켓을 묶어서 혈액이 혈관 내로 쫙 모이는 모습을 지금 보고 계시는 거고요. 자, 반대로 토니켓을 한번 풀었어요. 풀자 헉, 확실히 통통했던 혈관이 사그러지는 거 보이시죠? 요런 변화가 있어야 건강한 혈관입니다. 하지만 이런 건강한 혈관과 반대로 죽어 있거나, 그러니까 한마디로 내경이 좁아서 죽어 있거나 아니면 벽이 딱딱해져 버렸거나 좁아져 버린 혈관은 이렇게 우리가 고무줄을 묶고 풀었을 때 변화가 거의 없습니다. 왜냐면 원체 혈관 벽이 딱딱하게 굳어져 버렸기 때문에 이 혈액이 모이고 빠지고의 차이가 느껴지지가 않아요. 이 원체 벽이 딱딱해 버려졌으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토니켓을 묶었을 때와 풀었을 때의 차이에 따라, 아, 차이가 있다면 건강한 혈관, 차이가 없다면 다소 딱딱해져 버렸거나 내경이 좁아진 딱딱하고 굳어져 버린 죽은 혈관이라고 구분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만져봤을 때도 딱딱해져 버린 혈관은 부드럽지 않아요, 움직임이. 뭔가 진짜 단단한 알갱이들이 움직이는 것 같은 느낌이고, 이렇게 눌러봤을 때도 탄성이 거의 없습니다. 그저 딱딱한 빨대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물렁물렁한 빨대가 아닌 딱딱한 빨대들 있죠? 단단한 그런 느낌으로 촉지가 되니까 꼭 그렇게 해서 구분을 해서 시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웬만하면 그런 혈관은 피해야겠죠. 하지만 원체 그런 혈관을 가진 분들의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주사를 맞아야 할 때 그런 혈관을 시도할 수밖에 없는 상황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성공을 할 수 있는지를 마지막으로 설명드릴게요. 자, 제가 대신 이제 인형으로 <laughs> 콧구멍을 예로 설명을 드릴게요. 잘 보이시라고 제가 십팔 게이지 굵은 주사를 준비했습니다. 자, 우리가 일반적인 건강한 혈관에 주사를 놓는다 했을 때는 저희가 puncture를 해서 바로 혈관이 닿았다 싶으면 각을 낮춰서 살짝만 밀어준 다음에 이때 stylet을 제거하죠. stylet을 살짝 뒤로 뺀 다음에 이렇게 몸통, 내관만 잡고 밀어 넣습니다. 이건 일반적인 주사를 놓을 때의 상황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딱딱하고 굳은 혈관일 때는요, 우리가 일반적인 주사를 놓을 때처럼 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보세요. puncture에서 낮춰서 자, stylet을 제거하고 젤코만 넣으려는 순간 들어가는 힘이 없습니다. 왜냐고요? 혈관이 딱딱하니까요. 딱딱한 혈관을 말랑말랑한 젤코로만 밀려고 하면은 힘이 없어서 실패해요. 혈관벽이 딱딱해졌기 때문에 무조건 stylet과 같이 밀어 넣어야 힘있게 들어가요. 그래서 stylet을 뒤로 먼저 제거하면 안 되고요. 이렇게 혈관 puncture를 해서 어느 정도 각을 낮춰서 들어간 다음에 절대 stylet 뒤로 빼지 마세요. 바로 같이 밀어 넣어준 다음에 마지막에 그냥 마지막에 stylet을 제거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 설명 들으니까 어떤 생각이 드세요? 조금 어, stylet을 다 넣어도 괜찮은 건가? 실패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염려가 되실 수도 있는데요. 물론 기술이 따라줘야 됩니다. 그래서 정말 능숙하게 많은 경험을 쌓고 이런 딱딱한 혈관에 시도를 하셔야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져요. 제가 한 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 Puncture 하고 각을 낮춰서 밀어주었을 때 stylet 절대 뒤로 빼지 마시고 힘있게 딱딱한 혈관을 뚫기 위해 같이 진입합니다. 그런데 이때 여러분, 느낌이 일반적인 부드러운 혈관을 뚫을 때의 느낌과는 정반대예요. 정말 여러분, 그 일반 빨대 있죠? 요구르트에 꽂아먹는 빨대, 그 빨대를 뚫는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한번 여러분 빨대 한번 주사기로 한번 찔러보실 수 있는 분들은 한번 찔러보세요. 진짜 딱딱해요. 그 딱딱한 느낌으로 뚫고 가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아, 이거 실패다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그냥 확실히 내가 각을 조준을 잘 했다 생각이 드시면 그냥 과감히 밀어 넣으시는 거예요. 그래야 성공할 수 있어요. 그래서 느낌은 절대 부드럽지 않은 게 정상이고 질긴 막을 뚫는 느낌으로 들어가는 점 꼭 기억하시고요. 마지막으로 각도에 대해서 물어보신 분들이 많아요.
각을 세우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낮춰서 들어가는 게 좋을까요? 라고 하시는데 그것은 체형에 따라 달라요. 딱딱한 혈관이건 말랑말랑한 혈관이건 그건 관계없이 살집이 조금 있는 분들은 각을 세워서 들어가는 거고 마른 분들은 각을 조금 더 낮춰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한마디로 결론적으로 딱딱한 혈관이라고 해서 각의 차이를 줄 필요는 없다라는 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이 혹시 간혹 가다가 어, 각을 조금 더 세우라고 하는 분들도 계시던데요? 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요, 그런 경우는 왜 그렇게 설명을 하냐면 딱딱하기 때문에 이 주사 단면이 날카롭게 잘 뚫을 수 있도록 각을 조금 더 세우라고 설명을 하시는 건데요. 그렇게 했을 때는 이 각을 세우고 들어갔을 때 혈관이 닿았을 때 바로 낮춰서 밀어 넣는 스킬이 굉장히 필요하기 때문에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물론 각을 세워서 날카롭게 바로 관통을 잘 할 수 있도록 방법을 잡는 것도 정답은 맞아요. 그런데 다만 그렇게 했을 때는 조금 각을 낮춰서 밀어 넣었을 때 스킬은 필요하다는 거를 여러분이 감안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여러분 잘 보셨나요? 앞으로 이렇게 굳은 혈관은 꼭 잘 구분해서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잘 진입시켜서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대박 아이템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이거는 혹시라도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 절대 광고 아니고요. 정말 백 퍼센트 내 돈 내산 솔직 리얼 후기입니다. 바로 이 케나라는 제품인데요. 이것은 토너, 그리고 세럼, 그리고 마지막으로 크림까지 이렇게 해서 삼 종 세트예요. 근데 제가 이거를 왜 소개시켜드리냐면요. 여러분, 저희가 정말 겨울철에 정말 물기 마를 새 없이 계속 손소독하면서 환자 케어 하잖아요. 환자 간호하다 보면은 너무 손이 마르는데도 손이 다 터버리는데도 로션을 근무하면서 바를 수가 없어요. 바르면서 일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겨울에 이렇게 손도 다 터버리고 피부마저 다 일어나서 제가 진짜 건조함에 너무 고민이 많았었는데 제가 우연찮게 이 케나라는 제품을 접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삼 종 세트인데요. 이 토너가 이렇게 여러분 보이세요? 이렇게 패치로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한 장 이렇게 떼가지고 처음 이제 세안하고 이렇게 싹 처음 닦아낸 다음에 요거를 한 장씩 저는 붙이고 있어요. 그랬더니 와, 수분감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아마 느껴지실 텐데 안에 여기 예, 패치에 수분감이 완전 촉촉하게 다 남아있고요. 제가 얼굴 바르기만 하는 건 너무 아까워가지고 남은 거는 막 손 전체에 바르고 했더니 진짜 촉촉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좋아서 이 세럼이랑 이 크림까지 다 사서 바르고 있는데요. 너무너무 꿀템입니다. 정말 촉촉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나 혼자만 쓰는 게 아니라 이런 좋은 제품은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공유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에 제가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게 됐는데요. 이 제가 구매 링크는 커뮤니티에 따로 올려드릴게요. 거기 회원가입하시면요, 자사 홈페이지에서 구매할 때 할인도 훨씬 많이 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좋은 정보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았고요. 우리 꿀간호사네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